어 너희들이 좋아하는 거다 우주에서 사람의 건강이 어떻게 바뀔까 우주에 살면 우리의 신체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어, 어 뼈다 뼈우어 우리 뼈 이게 생겼는데 우리 뼈 안에 이게 이게 어이 세포 어 이게 우리 뼈인데 이게 세포인데 뼈를 만드는 세포고 얘는 뼈를 죽이는 세포야. 어, 음. 뼈도 이렇게 계속 음. 사, 죽은, 뼈랑 똑같은 게 아니라, 뼈, 세포도 죽었다 살아났다. 저거 뼈세포. 아까 제가 지나가면서 뼈를 갈아먹으면은 얘네들은 뼈를 다시 만드는 거야. 이렇게 봐봐. 뼈가 다시 만들어졌지. 그치? 지구에서는 이렇게 된다, 이게, 이게 지구에서 근데 우주에서는, 우주에 사람 있으면 은 뼈를 이렇게 먹잖아, 얘네들이 뼈를 이렇게 먹잖아 그럼 얘네들이 뼈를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 와가지고 근데 붐붐 어, 나가지고 뼈가 다안 만들어져, 그치 여기 뼈가 안 생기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뼈가 점점 적어지는 거야 봐봐, 어, 그래서 우주에 있으면 뼈가 이렇게 구멍이 훨씬 많아진대 뼈에 구멍이 이렇게 많이 생긴대 우주 에 살면 그 우주에 있으면 그때 연구 결과, 아까 그 뼈를 만드는 세포들이 활동을, 아 음, 얘네들이, 만들던... 음, 어 그렇지. 어, 뭐 그래서 뼈가 점점 이렇게 약해지는 거야. 우주 오래 살면은 뼈가 점점 약해진대. 뼈에 구멍이 많이 생긴대. 골다공증. 우리말로 골다공증이 심각해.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을 막기 위해서 이게 약도 먹고. 음식도 좋은 거 먹고, 운동도 이렇게 꾸준히 해야 된는데 우주인들이 운동을 열심히 해, 그래서. 어 운동, 어. 지구에는 중력이 있으니까, 중력이 없는 환경에 가면은. 뼈랑 근육이 다르게 작용을 <목소리> 하는 거. 아빠 내가 보니까 아빠, 아빠 내가 보니까 가오리는 조금 뜨거지, 인가? 어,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왔다 갔다하는 <목소리> 거야. 아까 그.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음. <목소리> 봐봐, 나왔다. 얘, 얘가 지나가면서 쓸모없는 뼈를 잃어버리고, 우리 <목소리> 보면서 어, 이러고 있어. 여기서 어? 네, 음, 음, 뼈가 죽었어. 뼈는 뼈를 억갈가 먹어요? 저 세포들은 이제 아이 뼈는 이제 오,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갈아먹는거야 음, 음, 필요가 없는 네. 세포다 네. 어, 근들이 어, 필요없다? 필요있다? 어, 어들이 이제 네. 다 필요있다 해가지고 네. 다시 는 네. 우리 피부도 피부세포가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거 그래서 거 그걸 거 연구하고 있어. 왜 우주에 있으면은 애들이까 어. 별을. 이 뼈를 생성시키는 애가 활동을 적게 하나 봐. 뼈를 죽이는 애랑 살리애랑 비슷한 속도로 돼야 되는데. 어. 어, 그걸 연구 중이야. 왜 그러냐? 뭐 비어 있잖아. 만들기만 드는데 만드는 속도가 느리대. 그래서 구멍이 이렇게 많이 생기. 그럼 어떻게 돼? 우리가 살짝만 움직여도 뼈가 부러져버려 뼈에 구멍이 많아서 가다가 넘어지기만 해도 뼈가 부러져 여자들이 나이가 뭐, 많이 먹으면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 남자에 비해서 이거아니 얘가 남자고 얘 여자인가? 아니야 아둘다 남자고 여자고 똑같은데 그 골다공증이 우주에 가면 더 빠르게 일어나는데 지구에 있을 때보다 근데 이 골다공증은 평소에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하고 잘 먹어야 돼 골밀도를 높여놔야 돼 네. 네. 그 방지하게. 방지하게. 네. 평소에 나이 먹기 전에 운동도 많이하고 밥도 잘먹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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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